자, 여기서 제가 봤을 때는 또 그나마 네.
재빨리 선발전에
안녕하세요, 답지입니다. 음, 담배 맛있고, 예. 음. 일단은 히로승 빠이. 에, 오릭스는 뭐 일반승을 할 것 같아. 뭐 아직 모르겠는데. 어. 근데 지금 음, 엘지 언더 끝났지. 음, 엘지 언더 깔끔했다. 그리고 <coughs> 한화 한화 지금 이기고 있지. 근데 아직 몰라, 한화는. 어, 한화는 아직 모르고, 키움은 이제 뒤로 뒤로 갈수록 아마 키움이 유리할 거야. 어, 유리할 거고. 음. 자, 일단은 한화 응원해, 한화. 어, 물론 키움도 응원해야 되는데 잘 막아라. 어. 일단은 어? 아, 어디 보자.
다시 내렸는데 이번엔
오릭스 연장이야? <laughs> 연장이야? 연장 같은데? <laughs> 자, 일단 일단 우리 부주력 배당 존나 좋아. 이거 당첨돼야 돼 이거. 어? 키움승. 일단 엘지 언더 끝났어. 어, 그다음 한화승이랑 키움승 남았다. 어, 자, 일단 이거 대기 중. 음, 자, 이 조합 남았어. 이 조합. 어, 배당 존나 좋아 이거. 어. 이제 시월달, 어, 시월 일일. 음, 해축 믈브. 어. 딱 오늘까지만 저기 무료로 공개할게요. 어, 아직 열두 시, 아, 열두, 열두 시 안 지났으니까, 어, 오늘, 오늘까지만 이제 표를 공개하고, 내일부터, 내일부터는 이제 패키지, 어, 패키지 이제 패키지로 표를 이용하시려면 패키지 이제 참여하시면 됩니다. 어, 일주일에 만 오천 원. 음, 싸다. 음. 어, 방장은 항상 얘기를 했어. 어, 저기, 뭐 남들은 뭐 하루에, 하루에 이제 뭐 별풍선 백 개씩 받, 백 개씩 받잖아. 어, 나는 이제, 어, 그냥 수고비, 어, 분석 수고비, 어, 그만큼만 받겠다. 어, 그리고, 저 뭐야, 어, 오로스 끝났네? 아웃 아니야? 어, 오로스, 오로스 일반승 했네. 어. 자, 우리는 무조건, 어? 한화. 한화 지금 아주 잘하고 있어, 지금. 아, 근데 씨부레. 이 또 불편해서도 무너지네, 또. 아, 족같네. 씨, 김범수, 아, 이 새끼, 씨.
범수야, 좀 정신 좀 차려라. 왜 그러냐. 어제는 존나 잘 던지더만. 어? 하, 왜 그러냐 진짜 인간아. 어? 음. 자, 앙제, 음, 마르세유. 어. 이거 오버 가자. 음, 그리고 아, 근데 경기 몇, 축구는 경기 몇 개 없어. 어. 라리가는 이제 방장이 원래 안 가. 어, 안 가, 안, 안 가기 때문에 패스할 거고. 음. 지금 앙, 앙제랑, 어, 미넨, 미넨 경기. 어. 야, 또 저게 빠지냐. 범수 왜 그러냐 진짜. 아, 환장하겠다, 환장하겠어. 어? 아니 연습 좀 해 새끼야. 어? 범수야. 원래 한화가 이렇게 역전을 했으면, 어? 재역전이 잘 안 당하는데 오늘 왜 그러냐. 어? 일단은 기다려보자고. 어, 아직 기다려보자고 일단은. 음, 자, 그리고 방장이 이거 뭐지? 라리가 경기를 안 가거든? 어, 안 가는데, 어? 안 가는데 이게 지금 언더 배당이 지금 일 점 구사야. 역배야. 근데 라리가, 라리가가, 라리가가 최근에 계속 오버가 많이 떴잖아. 음. 왠지 오늘은 언더가 좋아 보인다. 언더가 좋아 보여. 물론 빌바오 잘하지. 어, 잘하는데 왠지 언더가, 나 언더가 땡겨. 어, 언더가, 언더가 좋아 보여. 어, 그리고 미넨, 음, 레버쿠젠. 어. 최근, 최근 들어서 이제 뭐야, 분데스리가가 좀 오버가 잘 안 났지. 어, 오버가 잘 안 났는데 오히려 이제 라리가가 오버가 잘 났어. 어, 세리에도 오버가 그렇게 많이 안 났고 구월달, 구월, 구월달 기준으로 해. 어, 그리고 리그앙 같은 경우도 오버가 좀, 좀 잘 났어. 어. 일단은 방장의 분석은 다 하고 대충 설명해 주는 거야. 어, 그러니까 참고들 하시고, 음, 이거, 음? 아, 하, 뮌헨이 어? 작년만큼 뭐 그런 퍼포먼스가 안 나와 지금. 어? 삼 점 오인데 어? 오늘 레버쿠젠, 나는 레버쿠젠이 오늘 한 골 정도는 박을 거라 생각하거든 지금. 어. 어, 오버 가자. 어, 오늘은 오버 가자. 어. 뮌헨이 지금 오버가, 오버 경기가 거의 없거든. 어. 오버 가자. 그리고 믈브. 음. 음. 필라 내일 더블헤더. 음. 토론토는 이제 와일드카드 이제 확정됐고, 음, 음, 이제 드디어, 음? 야, 디그롬 대 프리드네, 프리드네. 와, 씨부레. <laughs> 매치하고 애틀랜타. <laughs> 얘네 와, 존나 재밌겠다 경기. 오늘 밀워키 존나 웃기더라. 어? 야, 어떻게 여기서 말로, 말루론을 쳐맞냐? 어? <laughs> 어? 오늘 당장은 이제 물분은 안 갔지만은 안 갔어. 어제 그 국야 빡쳐가지고. 어, 존나, 존나 어이없, 잘 가다가 씨발. <laughs> 어? 잘 가다가. 시애틀, 샌디, 어, 천사. 어. 아, 오늘, 아, 오늘 씨발, 저기 오타니 선발, 어, 알고 있었거든. 그래서 천사선 갈라 했던데. 에, 어쩌겠어. 근데 템파도 오늘, 오늘 또 졌더라? 템포, 템파 이거 지면 안 되는데. 왜? 이제 휴스턴이요. 내일. 발데스야, 그리고. 어? 발데스라고. 이거, 어? 템파, 휴스턴. 음. 이거 언더 좋아, 언더 괜찮아 보이거든? 어. 지금 이 템파랑 휴스턴 항상 완-, 얘, 얘네들이 항상 언-, 언더가 났어, 항상. 어. 항상 언더가 나가지고 기준점 육 점 오밖에 안 돼. 어. 그리고 언더가 정배야. 일 점, 일 점 육구 배. 어. 그리고 이제 발데스랑 라스무센, 어. 다 짱짱하지. 어. 그리고 이제 템파도 이제, 어? 불펜 짱짱하고 휴스턴도 마찬가지고. 음. 언더로 가자고. 그리고 네, 그리고, 음, 밀워키, 마이, 마이애미. 어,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언더 가자. 어, 이것도 언더로 가자고. 음.
이것도 지금 육 점 오야. 이것도 어, 일 점 육사 배. 어, 이것도 이제 언더로 가고. 내일 육 점 오 기준이 많아. 어, 애틀 매츠도 그렇고. 근데 매츠하고 애틀 같은 경우는 얘, 얘네들 같은 경우는 한 번 타선이 터지면은 어, 무섭거든. 그래서 쟤네들은 승패도 몰라. 이거는 승패도 누가 길지 몰라. 물론 애틀 홈이기 때문에 애틀이 약간 유리하긴 한데 또 디그로만이요. 어. 저거는, 저거는 누가 길지 몰라. 저거는. 음. 그리고 <clears throat> 아 잠깐만. 어. 샌디 그리고 화살. 어. 이제 이거 달빛이랑 마틴인데, 어. 샌디 승 가자. 어, 샌디 승. 마인 말고 샌디 승. 음. 아. 필라, 필라는 안 갈 거고, 어, 세인트도 마찬가지고. 어. 샘프는 지금 콜로, 콜로 계속 장출, 장출 좋았는데, 샘프. 아, 좀 아쉽다. 음. 근데 샌디 일반승이 이제 일 점 삼칠밖에 안 되거든? 어. 아마, 저기 홈 달빛은 믿어야지. 어, 홈 달빛은. 그리고 샌디가 지금 다저스 만나가지고 그래도, 어? 존나, 어? 불, 존나 어려운 투수들만 만났잖아. 솔직히. 다저스 불펜 얼마나 좋아. 어? 진짜, 어? 장난 아니잖아. 물론 오늘 앤드류 히니, 원래 히니가 이제 예전만큼 퍼포먼스는 안 나오는데, 어, 그래도 이제 히니, 어? 히니 공을 친다는 거는 지금 타격감이 그만큼 많이 살아있다는 거거든, 샌디가. 음. 자, 그래서, 음. <clears throat> 일 조합 앙제 오버 플러스 빌바오 언더 플러스 뮌헨 오버. 음. 이 조합 템파 언더 플러스 밀워키 언더 플러스 샌디승. 어. 근데 솔직히 그 템파 승 찍고 싶, 템파가 가고 싶거든? 어? 언더보다도? 언더보다도 템파를 가고 싶은데, 아, 잠깐만. 원래 처음 생각은 템파 승이었어. 어, 처음 생각은. 어, 그리고 천사, 천사 경기는 내일 별로야. 어, 별로고. 아, 자, 잠깐만.
음, 아유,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약간 고민된다. 아, 이렇게 가자, 일단. 어, 이렇게 가자. 이렇게 가고. 아, 진짜 한화 이 새끼, 씨발. 아, 진짜. 왜 그러냐, 진짜. 범. 아유, 진짜, 씨. 일단 아직 몰라. 일단 이거, 최대한 이거, 이 병선을 막아야 돼, 이거. 어. 그래서 일 조합은 앙제 오버에 빌바오 언더, 그리고 뮌헨 오바, 그리고 이 조합 템파 언더에 밀워키 언더, 그리고 샌디 승까지. 응, 아시겠죠? 응. 이렇게 갈 거고. 음. 아, 일단은 한화를 키움이랑 한화 응원하자. 어, 키, 키움이랑 한화 응원하고, 어, 이제 내일부터 이제 또 이제 주말이라, 어, 이제 축구도 많고, 음, 이제 가격이 많아. 그래서 총알 모아야 돼. 어, 그리고 시월 달부터는 또 열심히 먹어봐야지. 안 그래? 그리고 이제 느, 저 느바 준비도 해야 되잖아. 어, 방장이 느바 존나 잘해요. 음, 잘하니까, 어, 총알 좀 많이 모아놔야지. 어. 자, 그러면 저 뭐야, 뭐, 뭐, 그, 그건 있어. 저거 뭐야, 형님 축구 잘하시는 형, 형님들 계시잖아. 어, 어, 나는 이거 앙제 오버 언더 봤는데 그러면 언더 가세요. 알아, 아셨죠? 어. 아니면 빌바오, 빌바오 뭐 마인승이라든가 뭐, 어? 아니면은 뭐, 어? 뭐 오버라든가 뭐. 그러니까 일단 형님 축구 잘하시는 형님들은 형님, 형님, 형님들 생각대로 가. 어, 그게 맞는 거야. 아시겠지? 어, 이게 맞는 거고 나는 이, 이게 좋아 보여가지고, 어, 난 이렇게 가는 거야. 어, 아시겠지? 어, 그리고 내일도 마찬가지야. 내일도. 음, 내일도 물론 육 점 오, 육 점 오 기준, 기준이지만 템파는 아마, 어, 템파는 언더 좀 많이 좋아 보이고 밀워키는 좀 약간 거, 거슬려. 어, 거슬려. 알칸타라거든. 어. 근데 어? 알칸, 내가 알칸은 믿는데 버네스가 이게 또 뻘짓, 뻘짓할 수가 있거든. 물론 버네스, 어? 버네스 잘하지. 잘하는데, 어, 일단은 어, 일단은, 일단은 병살로 막았어. 에? 뭐야. 아씨, 병살 아니잖아. 야, 비디오 안 해, 비디오? 야, 그 역전, 아, 역전을 해가지고 다시 또 재역전 나가냐. 왜 그러냐. 어? 어, 그래, 비디오 해야지, 비디오. 어, 비디오. 이거 병살로 막으면 몰라. 어, 몰라. 보자. 아, 씨발, 세이브, 세이브다. 세이브다, <laughs> 씨발. 어, 아무튼 이렇게 하자. 시간 없다. 어, 내일, 내일 저기, 국야이랑 갖고 올게요. 에? 어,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 에?